아, 뭐라도 잡혀라 좀. 홍어도 좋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운칠 기삼 있으면 잡힌다. 오늘은 뭐하지? 우리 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원투낚시 원투낚시를 하러 와 봤습니다. 여기 아, 발판 좋아요. 여긴 인광이고요. 뭐 혼자밖에 없어서 마스크는 이렇게 조금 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상어종은 뭐냐? 돌삼치와 도다리. 예, 도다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열두 시, 열두 시가 조금 지났어요. 조금 지났고 여기 보시면 와, 굉장히 발판은 좋습니다. 근데 바람은 지금 살짝 불고 있어요. 그래서 얼른 준비해서 예, 던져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발판은 이 정도 됩니다. 좋아요, 발판은. 어, 바람 많이 부네요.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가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봉돌은 삼십 호 봉돌, 바늘은 십칠 호 세이코 바늘입니다. 어, 미끼는 요 개지렁이, 역시 오늘도 개지렁이 쓸 거고요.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예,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마리수가 많이 잡지 마리수를 잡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야, 저기 저기 보시면은 와, 저기 낚시하기 좋겠다. 저 앞에 저 사람들 막 있는데 보이시죠? 저기도 낚시하기는 참 좋겠네. 자, 저기가 볼락이 잘 나오겠는데? 저로 가볼까? 저기 낚시하기 괜찮아요, 저기도. 오늘 마리수 조황은 좀 힘들 것 같고 뭐 한 두 마리? 예, 두 마리 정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그리고 또 요즘 원투가 겁나게 안 잡힙니다, 겁나게. 더럽게 안 잡히죠, 더럽게. 이제 바람은 좀 자요. 아까 바람이 조금 불었었는데 어, 이 정도 바람이면은 충분히 낚시하기 아주 좋습니다. 밑걸림 딱 될 것 같다 그랬죠? 여지없네. 으. 아, 미끼 뭐가 다 따먹은 거야 도대체? 야, 죽겠네.
에휴, 에휴, 못 살겠다. 입질 한 번이 안 와? 입질 한 번이 어떻게 되게? 입질 한 번이. 아, 뭐라도 잡혀라 좀. 홍어도 좋다. 아, 오늘 왠지 또 오늘도 역시나 꽝! 스멜이 살살 납니다 지금. 와, 요즘 진짜 원투 낚시가 너무 안 돼요. 아, 어떻게 이렇게 안 되지 낚시가? 원래 지금 이 시간이면은 한 마리가 올라와 줬어야 정상인데, 뭐 조그만 노래미라도 너무 안 돼요. 너무. 뭐가 잘못됐어 지금. 이 바다가 뭐가 지금 잘못됐어. 이렇게 안 잡힐 수가 없거든요. 한 대여섯 번 정도로 꽝을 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복이 그래도 없는 편이 아니에요. 어복이 없는 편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잘 잡는데 이상하게 안 잡히네. 그러니까 지금 고기가 없다는 얘기죠. 있으면 잡힙니다. 있으면 잡힌다. 어, 돌삼치. 돌삼치다. <laughs> 오, 던지자마자 던지자마자 돌삼치. 어. 자, 쥐노래미 한수. <laughs> 쥐노래미 한수. 야, 잡았다, 잡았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오늘의 첫수 돌삼치입니다. 돌삼치 한 삼 자, 삼 자 됩니다. 삼 자. 아주 좋아요. 예. 돌삼치 한수. 아, 삼 자. 예. 삼 센티미터 돌삼치 한수. 야. 돌삼치 한수. 돌삼치입니다. 돌삼치 한수. <laughs> 야, 성공했다. 그래도 기분 좋아. 들어가. 자, 한수 했습니다. 돌삼치. 와, 몇 자? 어, 삼 자. 겁나 큰 도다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얼굴만 해, 얼굴만 해. 겁나 큰 도다리. 예, 도다리 한 마리 잡았습니다. 도다리 쥐노래미 한수씨. 우와. <laughs> 큽니다. 삼 자, 둘 다 삼 자. 예. 아, 대단해요, 대단해. 역시 있으면 잡힌다.
뽑아. 뽑아 다 됐습니다. 뽑아. 뽑아. 아, 뽑아 있어. 종류별로 다 잡네. 좋아.
쭈빼기.
자, 오늘의 원투낚시 지느러미 한 마리, 도다리 한 마리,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아, 요즘 원투 낚시가 굉장히 시원치 않은데 어, 이 두 마리면은 굉장히 성공을 한 것 같아요. 아, 기분이 상당히 날아갈 것 같아요. 있으면 잡힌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